친구들 안녕, 메리 크리스마스. 오늘은 친구들과 함께 얼초 놀이 and 창의력 크리스마스 파티를 해보겠어요. 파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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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초와 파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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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티 타임. 뭐가 들어있을까? 얼초 크리스마스 파티에는 요렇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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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들어있어요. 우리 같이 만들어 보아요. 이렇게 저렇게 이렇게 이렇게 만들면 요렇게 된답니다. 슈! 와, 짜란. 8가지의 초코가 들어있어요. 하지만 초코가 딱딱해요. 그래서 따뜻한 물에 녹여야 돼요. 한번 녹여봅시다. 주르르. 따뜻한 물에 초코를 담궈버리기. 살살. 5, 6, 7, 8. 초콜릿이 녹을 때까지 잠시 기다려요. 이 물은 따뜻한 물이에요. 뜨거우니 조심조심 또 조심. 초코가 녹는 동안, 와, 예쁜 트레이예요. 트레이. 산타도 있고 루돌프도 있고 양말도 있고 트리도 있어요. 너무 예쁘겠다. 하지만 막대는 3개밖에 없어요. 딱 맞네? 딱 맞아. 트레이 스틱 3개를 홈 부분에 꽂아줍니다. 요렇게 요렇게. 자, 끝부분을 잘라줍니다. 끝부분을 잘라서 말랑말랑해진 초코. 이제 오고! 아이고, 초코 눈을 만들겠습니다. 루돌프 눈 초코로 한 방울, 두 방울. 다음 산타 눈도 한 방울. 눈이 엄청 큰 산타가 됐어요. 그리고 이제 루돌프 코는 무슨 색깔일까요? 맞춰볼까요? 레드! 바로 빨간색이에요. 빨간색을 끝부분을 잘라주고, 그리고 코를 색칠해 줄게요. 요렇게. 루돌프 코만 하려고 했는데 루돌프 피났어요. <laughs> 어떡해. 자, 이제 산타 할아버지 모자. 예쁜 모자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그리고 흰색 끝부분을 자르고 루돌프 얼굴. 루돌프 얼굴이 민초야. 자, 뿔까지. 뿔은 빨간 뿔 해보겠습니다. 뿔도 빨간색으로 해보고. 요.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눈 모양도 해주고 이렇게 데코레이션 하면 너무너무 예쁠 것 같아요. 양말 끝부분, 양말 윗부분 예쁘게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예쁜 트리, 여기도 트리 예쁘게 발라버리고 빨간 양말, 양말은 역시 빨간 양말이죠. 양말에도 예쁘게 바르고 종은 초코종. 이번엔 초록색. 역시 트리는 잘못 잘랐네요. 다시 잘라보겠습니다. 끝부분을 더 야무지게 자른 뒤 슝, 슈, 와, 쭉 끝까지 짜겠습니다. 끝까지 마무리. 그리고 빨간색으로 더 발라버리고. 오, 선물 상자도 있어요. 위에 별명 노란색이 없어서 요렇게. 와, 예쁜 트리 너무 예쁘네요. 루돌프. 루돌프 코가 빨가니 어떻게 될까? 자, 이번엔 여기도 쭉 민초 민초 짜버리기. 끝까지 슈. 왠지 사인 같아요. 그리고 화이트로 눈 만들고 여기도 만들고 다음에 예쁜 트리, 그리고 별 모양도 만들어주고 끝까지 그냥 짜보겠습니다. 사용한 초코는 한 곳에 모아주겠습니다. 조금 남았나? 남은 초코 뿌리기. 쭈, 슈 뿌리고 다음에 이 초코들도 아이고 튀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쭉 뿌려줬어요. 자, 이제 냉동실로 고고! 냉동실로 가자! 짜잔! 냉동실에서 5분 동안 얼려왔어요. 어떤 초코가 나올지 두구두구두구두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뜯어볼까요? 과연 이 누군지 아세요? 루돌프. 루돌프 얼굴을 볼까요? 하나, 둘, 셋. 얼공 공개! 오잉! 민초 루돌프 본 적 있나요?
안녕. 난 민초 루돌프야. 내 코는 엄청 뻘게.
뻘건 코, 루돌프 뻘건 코는 뇽뇽. 그래도 깜찍하네요. 깜찍한 루돌프 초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산타 할아버지, 산타 할아버지 얼굴을 공개하겠습니다. 얼공 산타 할배. 짜잔, 오잉. 산타 할아버지 눈이 멍들었어요. 산타 할아버지. <laughs> 그래도 웃고 있는 산타 할아버지. 그럼 선물은 잘 나왔을까? 오호, 우와, 예쁘게 잘 나왔고요. 그리고 이거는 조그만 액세서리. 그리고 여기, 아이고, <gasps> 눈. 와, 눈 모양 너무 예쁘게 잘 나왔어요. 이쁘다, 눈. 눈 결정체예요. 너무 예쁘게 잘 나왔네요. 스노우. 이번엔 트리. 도너츠 같아요. 우와! 모양은 조금 그렇지만 그래도 색깔은 너무 이쁘네요. 다음 종, 초코종. 오, 초코종도 예쁘게 잘 나왔고, 그 다음 양말, 양말. 와, 양말 너무 예쁘게 잘 나왔어요. 자, 이번엔 마지막 두구두구. 대형 트리는 과연 어떻게 나왔을까요? 공개하겠습니다. 짜자잔. <gasps> 영상을 보며 따라 만들어 보아요.